초월역 가까운 대단지 복층 신축빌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우측에는 이 집에서 제일 작은 방인 첫 번째 침실이 있고요. 맞은편에는 샤워 파티션이 있는 넓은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중간방 두 개는 나란히 붙어 있는데요. 두 번째 침실은 안쪽에 여유 공간이 있어서 옷장 등으로 활용하기 좋겠고 시스템 에어컨도 매립되어 있습니다. 거실 통창은 남동향 배치라 채광 좋고 넓어서 생활하기 편하겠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매립되어 있어서 주방까지 쾌적하게 생활하기 좋겠습니다. 탁 트인 공간이 돋보이는 LDK 구조이고 주방은 일자형으로 동선 좋은데요. 안쪽 다용도실에는 건식 보조 주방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4층 세대는 거실 옆에 복층 계단이 있고 계단 아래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매립되어 있고요. 반듯한 구조의 넓은 안방으로 문 뒤쪽에 부부욕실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서 복층과 루프탑 테라스 공간 보여드릴게요. 복층은 탁 트인 공간이 넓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최고 층고는 1m 90이고 안쪽을 방으로 활용하시면 아늑하게 생활하기 좋겠습니다. 통창 앞은 거실처럼 활용하기 좋겠고 크지는 않지만 미니 정원이나 홈카페로 활용하기 좋은 루프탑 테라스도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풀영상에서 참고하시고요. 빌라톡톡 부동산에서 내 집 마련하세요.